네, 성우입니다. <clears throat> 레버넌트 할게요. 네, 레버넌트. 레버넌트. 오랜만에 레버넌트. 아니, 노트북, 노트, 베트남에서 하신다면서 노트북으로 할 건 다 하시네. 네. 볼까요? 네, 트롤. 어, 일단 열릴 것 같긴 해요. 예. 드레드가 있으니까. 예, 드레드가 있으니까 뭐 열릴 것 같긴 합니다. 레버넌트는 크리티컬 타워 중에서도 가장 크리률이 진짜 완전 개극혐인, 자, 크리, 크리 타워 중에 크리 타워인데, 예, 예, 지금 기본 공격도 낮은데 크리가 높아서 크리로 잡는, 예, 그런 타워입니다. 일부러 지었어요 방금. 예. 아, 이거 지으면 안 되는데? 내가 왜 이걸 지었지? <laughs> 잘못 지었어요. 삼십 원짜리를 지으려고 했는데. 원래 중앙에다 삼십 원짜리를 지을 생각이었는데 왜 이걸. 그러다 보니까 일반적인 방법보다는 역시 크리라면 도배 아니겠습니까? 네, 도배를 해야 돼요. 왜 잘못 지었어? 삼십 원 먼저 갔어야 되는데. 기본 공격이 너무 낮아요. 무조건 크리로 잡는 캐릭터야. 잘못 지었다고 구십 원을 바로, 구십 원으로 계속 가버리면 힘들어집니다. 물론 갈 수는 있겠지. 근데 방법상 좋지 않아요. 예. 도배를 해야 힘이 나는 캐릭터라서, 예를 들어 빠른 방 같은 경우 구십 원만 지었다가는 진짜 너무 힘들겠죠? 가뜩이나 크리도 안 터지네. 백 데미지인데. 예. 천씩 뜨는 거는 이제 요런, 요런, 요런 장면을 봐야지. 요런 장면. 도배에서 요렇게. 근데 여기는 안 뜨고 있잖아 지금. 하나, 하나 올라가고 하나 올라가고. 예. 도배, 도배를 해야 합니다. 도배를.
뭐야? 분명 아까까지만 해도 욕했으면서 어? 막 컴퓨터 모뎀 쓰세요? 막 이러면, 아, 뭐, 뭐 인터넷 모뎀 쓰세요? 막 전화하면 끊기는 막 그런 거고 그렇게 얘기해놓고 지금, 지금 와가지고 친한 척은 왜 하시는 거야? 분명 방금 전까지 욕하고 있었는데. 에... 아, 역시, 예, 요 방법 좋죠. 요 방법 되게 좋아요. 예, 요 분도 쓰시네. 요 드레드 분이 나가시면, 예, 게임은 끝장났다고 봐야 돼. 어? 타유님 뭐 유명하신 분이야? 워크에서는 그렇게 유명한 사람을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저번 무자비한, 무자비한 아크메이지 부분에서는 요 뒷부분에 이백칠십 지었었잖아요. 예, 오늘은 구십짜리만 가겠습니다. 네, 구십짜리만. 그리고 나서 팔백십 원으로 넘어갈게요. 이백칠십 안 짓고. 이게 안정감이 있어요. 예. <clears throat> 글이 좀 터져라. 잘 터지네. 아, 용이네. 예. 나만 용이 아니야. 요 용, 용 있고 여기도 용 있는데 나만 용이 아니야. 에, 언젠간 용 되겠죠 뭐. 하다 보면. 예, 영상 찍다 보면 용 될 겁니다 아마. 아, 조각선님? 이건 뭐예요? 예, 이건 아니잖아. 예, 이건 아니야 이건. 차라리 위로 올리시지. 이거는 아니야. 더, 좀 더 올리시지 그냥. 이게 뭐라고 하지? 테크 트리를 올리시지 그냥. 아깝게.
용하면은 역시 도배가 짱인데 하, 도배가 진리죠. 만사형통 도배. 뭐 열리면 무난하게 깰 것 같아요. 네, 지옥문만 열리면. 원래 레버넌트 자체가 지옥문만 열리면은 뭐 크게 무리 없이 깨니까. 데미지가 워낙 파괴적, 파괴력이 세가지고 좀 깨기 되게 좋습니다. 후반에 빛을 발하지 레버넌트. 제왕 떴을 때 제왕 데미지가 크리가 일만이니까 거의 뭐 노래 육박하죠. 거의 다 지어갑니다. 뭐지? 반각 하나만 지어줄게요. 여기다가.
데미지 조금이라 더 들어가라고. 아니, 이 양반들은 그냥 용이라서 그냥 가만히만 있어도 반각이 다 들어가는데 나는 그런 것도 아니라서. 슬 제왕 갈 때가 됐습니다. 예. 지금 비용상으로 얘가 팔면은 이십사 원 나오니까 한 이백 원이라고 치고 육백 원, 육백 원만 모으면 되겠네요. 육백 원만 모으면 제왕 돼요. 요거까지 판다고 치면 오백 원 정도? 예. 팔면 뭐 딱히 저한테 좋은 점은 눈곱만큼도 없지만 데미지도 안 들어가고 있어가지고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오백 원 정도만 모아서 바로 제왕 갈게요. 예. 데스 레버넌트입니다. 기본 공격 천, 크리티컬 열 배, 예, 한마디로 만이죠. 한 세 번? 세 번 정도만 더 잡으면 될 것 같은데. 세 번 정도만. 요건 상성이네요. 마법 공격 상성. 레버넌트는 마법 공격이죠. 매직. 힘들게 문에 자, 요거 팔고 제왕 가겠습니다. 예.
터져라 그리 좀. 그리가 정말 안 터지고 있어요. 칠백 원? 칠백 원 정도 모으면 레버넌트 하나 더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정말 더럽게 안 죽네. 요번, 요번 것만 깨면은, 네, 돈 되겠죠? 오케이. 하나 더. 자, 이제 입구 컷 들어가겠습니다. 한, 네, 이쯤 되겠네요. 네. 요 정도? 두 개? 이렇게. 어차피 삼백, 아, 오백삼십오구나. 아, 맞다. 이거 뒤에다가 지었어야 되는데 좀 앞에다 지었네요. 근데 그, 그 뭐 크게, 크게 문제 있는 건 아니니까. 나중에 팔고 다시 짓는 쪽으로 가죠. 아니, 그냥 갈까? 음, 너무 앞인데? 아, 너무 뒤인데? 네. 돈 더 모으면 더 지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이걸 삼백오십이라고 착각하고서 좀 뒤에다 지었는데, 음. 레버넌트가 좀만 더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자, 이제 앞에다가 짓겠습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두 군데. 좀만 더 잡혀봐. 오케이. 아, 레버넌트 제왕 다섯 기가 됐습니다. 이거는 못 잡을 수도 있겠는데요. 예, 뚫렸네. 왜 못 잡았을까? 어, 세 마리면은, 아, 이건 잡을 수 있었는데, 이거는. 뭐 어쩔 수 없죠. 뭐 놓친 거. 예. 이제 컨트롤 미스예요. 푸티를 지었어야 했어. 이래서 크리티컬 타운 너무 힘들어. 예, 놓친 건 어쩔 수 없어요. 근데 뭐 세 명 다 살 것 같으니까 라이프 세 개 되겠죠? 아, 여기 안 지었네, 이거 두 개. 깜빡했어요, 제가. 어쩐지 좀 빠르게 온다 했다. 지금이라도 지으면 되는 거니까. 거의 다 완성됐네요, 모양새는. 여기서 지금 얘네들을 너무 빨리 잡는 게 좀 나한테 버거운데? 살짝.
자, 두 개 다 됐죠? 그 다음에 후방각. 후방 준비할게요. 레버넌트는 좋죠. 예, 데미지 파괴력 일 위. 가장 센 딜. 이거 믿고서 예전에 시련의 문 이걸로 깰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해보려고 했다가 망했어요. 예, 안 깨져요 절대. 근처도 못 간 것 같아. 하얀 띠에 지옥문이 열렸습니다. 아... 얘 다음인가? 상성이? 네, 십오 라이프 됐죠? 아, 아니네. 호랑이 기운이 봉인 해제됐네. 아, 요게 있어요. 요거. 봉인 해제되는 거. 예, 호랑이 기운 봉인 해제되는 거. 이게, 이게 몇 번이었지? 스무 번 퍼클이었나? 그거라면은 호랑이 기운이 해제돼서 반각의 범위가 늘어나는, 아, 아마, 아마, 맞, 아마 맞을 겁니다. 예, 반각 범위가 늘어나는. 원래는 붙어야 되지만 안 붙어도 되는, 얘가 상성이죠. 예. 그러한 시스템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데미지 폭폭 들어가는 거 봐. 예, 여기서 잡으면 끝나죠 뭐. 호호호호호호. 그리고 여기도 지어놓자. 예전에는 제가 솔저 타워를 할 때 후방까지 밀리면은 엄청 못하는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예, 완전 초창기 시절에. 아니더라고. 그러니까 전방클을 해야 잘하는 거고 후방클을 하면 못하는 거다 라는 인식이 좀 있어가지고 그랬는데 나중에는 알고 보니까 그게 아니었어요. 네, 후, 후방막을 꼭 해야 돼. 보험이죠, 보험. 네. 전방클도 되지만 안전하게 후방클을 하자라는 느낌? 봐봐. 나, 나 말고 다른 사람들 다 후방 준비했잖아. 굳이 후방에 안 지어도 되는데. 어. 굳이 후방에 지을 필요도 없는데 후방에 지었어요. 그죠? 이거 봐. 이분도. 예, 얘가 상성이죠. 야, 색깔 바뀌었다? 나 지금 처음 알았어. 어. 얘랑 얘랑, 얘는 빨간색이잖아. 얘는 검은색이야. 아, 로드에 따라 색깔도, 색깔도 바뀌네. 예. 레드가 저한텐 진퉁이죠. 제가 레드, 레드니까. 예. 그래서 불러들이기 전까지, 저장된 자료를 불러, 그러니까 정, 이 저장 데이터를 불러들이기 전까지 검은색으로 가다가, 이거 봐, 다 검은색이잖아. 로드 하니까 빨간색으로 바뀌었어. 나 처음 알았어. 개 신기하네.
약간 얘도 색깔 바뀐 것 같죠? 봉인된 뭐시기 그거. 아자라자타? 뭔 말이야? 예, 돈 이제 뭐 더 지을 그건 없는 것 같습니다. 예, 따로 뭐 쓸 데도 없네요. 예. 글이나 쓰, 써놓을까? 음. 솔타. 예전에 이게 됐는데 빨리 지어져가지고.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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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뭐, 예, 뭐 솔타 쓰려고 했는데 끝났네요. 예. 어렵지 않아요. 저장. 예, 뭐 여기까지만 하면 될 것 같네요. 예. 레버넌트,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뿅!